<laughs> 바르게 알면 우리는 스트레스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그래서 그 2탄, 우리가 살면서 자녀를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며 자녀와 어떻게 함께 보내야 하는가 하는 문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자녀교육 이 한 가지만 하면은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바로 이 한 가지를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한 가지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자녀를 어떤 눈으로 보고 있습니까? 자녀를. 자녀가 내보다 좀 어리다고 봅니까? 저하고 똑같다고 봅니까? 저보다 좀 더 높은 분이라고 봅니까? 아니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자녀는 예?
능력을요. 능력을.
그렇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게 됩니다.
예, 예. 능력 맞지요?
그럼요.
예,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내보다 어리다고 하면은 지시를 하고 말을 낮게 됩니다.
예,
그리고 내보다 높다고 생각하고 내보다 무한한 가능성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질문을 하고 그분에게 존댓말을 쓰게 됩니다. 맞습니까?
예,
그 한 가지로 우리는 나와의 자녀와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관계를 하고 있는가를 바로 판단할 수 있고 바로 결정이 나. 존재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존재하는 그 자체로 충분하고 충무하고 존귀하고 아름다운 작품이다라는 관점에서 자녀를 바라본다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됩니다.
예, 예.
우리는 매일 해가 떠 있습니다. 해가.
예.
하지만은 저 해는 날씨가 구름이 끼면은 보이지 않습니다.
없지요.
하지만 우리 집에는 우리 자녀가 존재한다는 그 이유만으로 존재 그 자체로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이렇게 보면 매일 충분해가 뜹니다. 오늘도 우리 집에는 충분해가 떴습니다. 여러분 가정에는 과연 오늘도 충분해가 떴습니까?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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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